전문기업 뉴마이하우스 정진화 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뉴마이하우스 김만섭 이사입니다.
우선은 1층에서 현장 개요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해주세요.
저희가 상가주택을 되게 오랜만에 촬영하는데 이번 현장은 연면적 50평 규모의 지상 2층, 지하 1층 규모로 되어 있고요. 제3종 일반 주거 지역에 해당하는 상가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기존에 기억하시는 것처럼 크게 보면 상가를 3개로 다 구분해가지고 집기들이 가득 차 있었어요.
네. 그쵸. 네.
구조보강 H빔을 이용해가지고 그 3개로 나눠있던 파트를 통으로 임대할 수 있도록 지금 저희가 설계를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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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특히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3개의 파트로 쓰다가 1개로 임대를 하다 보니까 통임대로 저희가 카페나 음식점을 주려면 정화조 용량을 맞춰야 돼요.
네네. 네. 아, 그렇죠.
정화조 용량을 못 맞추면은 저희가 사업자가 등록증이 안 나와요.
네.
지하랑 1층이 상가인데 통으로 임대 주려면 저희 정화조가 15인용이 필요한데 그 규격을 맞추기 위해서 기존의 정화조 10인용에다가 5인용을 증설을 했습니다.
네. 네. 맞아요. 아, 맞아요.
그래가지고 뭐 음식점, 카페 뭐가 들어와도 편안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창호들은 지금 어때요? 이사님 이렇게.
알루미늄 프레임에 복층 유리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어떤 좀 또 멋쟁이 카페 사장님이 여기 우리 전체 다 폴딩 창을 하겠다, 쫙 다 개방하고 하겠다라고 하면 또 뜯어도 약간 돈 안 아까울 정도.
그럼요. 그렇게 또 접근을 해야죠.
그리고 또 너무 싼 마이로 하면은 이 건물의 전체적인 훼손하니까 싼 거 중에서 약간 있어 보이는 빔 두 개 빼고 나머지는 다 빵 터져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수익률을 굉장히 높일 수 있게끔 공사가 돼 있다. 단독주택도 그렇지만 상가주택에 또 이제 가장 이제 퍼포먼스 잘 낼 수 있는 게 이제 외부의 마감재 아니겠습니까? 예, 95%는 이 파벽돌, 이제 벽돌 느낌의, 그다음에 또 이 사이즈도 좀 긴 사이즈죠?
그럼요. 네. 네, 요즘에 많이 쓰는 롱브릭 타일 제품이고 자세히 보시면 매지도 파져 있잖아요.
네.
고급 매지를 시공을 했습니다.
네네. 아, 네. 층 난간대도 지금 파벽돌로 되게 멋지게 시공이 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지금 1층에서 2층 상가 부분은 파벽으로 시공했고 그거랑 똑같은 벽돌을 사용해서 옥상부는 공간 쌓기를 했죠.
예, 예.
그래서 시선 차단 효과랑 뭐 바람이나 통풍이 잘 되는 효과 두 가지 스토키를 잡으시려고 공사를 했습니다.
네네. 네. 외부 조명이 또 중간중간에 돼 있잖아요. 예.
네, 저희가 기본적으로 공사를 하면 방범 효과나 이런 걸 위해서 보이시는 외벽 조명을 설치했고 CCTV도 구간구간 설치가 돼 있어요.
예. 네. 아, CCTV도.
그 상가는 또 중요한 게 화장실 아니겠습니까?
아. 네. 네네네.
매장을 들어오는 전면의 문은 다 별도로 있고요. 이 후면에 이제 철문은 화장실을 통하는 문인데 여기 화장실도 기존에는 협소하고 창고로 이루어졌어요.
네네. 네. 네. 아, 맞아요.
근데 상가는 또 남녀 구분이 되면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건축주민이랑 그런 걸 상의를 많이 해가지고 기존에 있는 답답한 공간에 불필요한 집기를 없애고 좀 확장을 해가지고 남자 여자로 동선을 분리해가지고 화장실을 새로 만들어줬어요.
그렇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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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확실히 계단이 안정감 있고 많이 바뀌었어요.
네, 그렇죠.
네.
기존에는 되게 경사가 가파르고 동선이 일자로 내려온 형태였는데 지금은 타원형으로 해서 돌아오고 공간도 많이 차지 안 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 모든 자재들이 철제로 되어 있어서 튼튼합니다.
네. 네네. 음.
바닥은 타일.
네.
벽체는 페인트로 마감만 해드렸습니다.
네. 배관이나 또는 전기시설이나 그다음에 제일 중요했던 이 비상용 계단이라고 해야 될까?
네,
또 아니면 공용 화장실 나갈 수 있는 계단 부분들을 완벽하게 좀 편의성을 좀 높여놨다.
맞습니다.
네, 이 부분까지로 해서 지하 공간을 다 설명을 드렸고, 이제는 2층은 이제 건축주분께서 이제 직접 거주하는 공간입니다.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시죠.
여기가 이제 주거 공간이죠?
그렇죠. 기존에 방 3개, 거실 화장실 구조였는데 요즘 트렌드에 맞게 방 2개, 파우더룸, 화장실을 또 습식 건식 분리하셨고 방도 드레스룸, 일반 방 분리해가지고 동선을 좀 알차게 구성을 하셨어요.
네네. 네? 네. 아. 네. 네네. 아, 좋습니다. 건축주분이 저 젊다 보니까, 뭐, 네네.
모던하고 깔끔하죠. 네.
이렇게 아주 그냥 젊음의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납니다.
<laughs> 그래서 요즘에 많이 이제 쓰시는 계열, 화이트 계열로 해가지고 톤을 전체 맞추셨고, 아무래도 혼자 쓰시니까 싱크볼도 크고 작업다리도 좀 여유롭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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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실이고요.
네.
원래 더 적었는데 이제 베란다 부분을 좀 확장을 해가지고 그래도 한 1m 이상 좀 넓혔습니다, 공간을. 그죠?
그렇죠.
네.
저희가 빔 보강도 해드리고 외벽에 조적조로 해가지고 견고하게 확장을 해드렸습니다.
네네. TV 볼 수 있는 공간이고 이쪽에 이제 소파를 놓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소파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네.
창호는 지금 독일 디크닉 제품에 그 독일식 창으로 되어 있고 슬라이딩 방식입니다. 슬라이딩이지만 틸트가 되기 때문에 이제 방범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여기 이제 안방입니다. 침실, 욕실 등을 어두운 모노톤의 <laughs> 마루, 벽지 및 타일을 선택했습니다. 그다음에 이쪽으로는 양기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방인데 이 포켓도어를 열면 바로 파우더룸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 포켓도어로. 아, 예, 좋습니다.
네.
아, 여기가 파우더 룸이네요.
맞습니다.
아, 이런 굴곡진 면과 또 조그만 창과 굉장히 유럽적이에요.
간이로 할 수 있는 세면대도 구성되어 있고, 나름 습식과 건식을 좁지만 분리해가지고 여기는 라운드된 타일을 습식 공간에 쓸 수 있게 설치를 했고, 또 반대편은 도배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네. 네네. 아, 네네. 아, 굉장히 깔끔하게 청소하기 너무 편한. 남자들 너무 좋아해요, 이런 거. 그렇죠?
그래서 심플한 걸 워낙 좋아하셔가지고 수전도 매립, 그리고 많은 액세서리가 없고 그냥 면도기 하나 설치하셨고,
네. 아, 좋습니다. 깔끔하게 붙박이장이 뭐 설치되어 있고.
네, 아마 쓰시는 용도는 드레스룸 용도로 쓰실 것 같습니다.
네. 드레스룸 용도로. 아, 이것도 암막 기능이 있는 건가요?
아, 네.
아,
방들은 대부분 암막 기능을 넣으셔서 이렇게 햇빛 차단이 잘 됩니다.
깔끔하죠? 옥탑으로 올라가는 공간인데, 뭐 옥탑 올라가기 전에 이 싱크대 마지막 끝부분인데, 장식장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네. 네, 여기는 또 짜투리 공간들을 거의 로스 없게끔 뭐 계단 찬 부분도 그렇고 이런 냉장고가 들어가면서 삼각형 부분이 남는 거거든요.
네네.
이렇게 장식장을 넣으니까 되게 깔끔한 공간.
그러니까요. 거의 이제 마무리 단계, 이제, 네네, 옥탑입니다.
마지막 층이네요. 네.
여기 부분은 이제 세탁실이죠.
그렇죠.
옥탑방의 세탁실이에요.
지금 가전이 구비가 안 돼 있는데 세탁기랑 드럼.
네. 네.
너무 좋은 게 세탁실이 옥상층에 있다 보니까 뭐 드럼 그 건조기가 있긴 하지만 바로 옥상에다가 자연 건조를 또 할 수가 있잖아요.
네. 그럼요. 아, 그럼요. 옥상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방수 아닐까요?
방수죠.
아.
네. 아무래도 이 슬라브 구조로 되어 있는 집들은 지붕이 없기 때문에 방수가 잘못되면 바로 누수랑 연결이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다년간 여러 제품도 써보고 했는데 무기질은 수용성 제품을 하다 보니까 탄성 제품이 좋아가지고 이런 햇빛에 노출이 돼도 하자가 거의 없더라고요.
맞아요. 네. 네네. 네. 네. 아.
난간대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제 옛날에 지어다 보니까 난간대 턱이 낮았어요.
네. 네. 그렇죠.
외부에서 시선 차단이 안 되기 때문에 법규에 맞는 넘어가지 않는 규격으로 해서 뒤쪽은 조적을 싸가지고 스타코 마감, 앞쪽은 전면에서 보신 것처럼 공간 쌓기를 해가지고 바람도 통할 수 있지만 시선 차단하는 두 가지 토끼를 잡으려고 한번 구현을 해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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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저희가 건물이 조금 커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고요.
네.
그다음에 또 여기서도 또 프라이빗하게 좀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고요.
네.
그다음에 이 옥탑도 지금 단열이 다 잘 돼 있고, 그다음에 옥탑에 지금 뭐 외부 조명 은은하게 뭐 바베큐를 해 먹는다든지 할 수 있게끔 돼 있고, 데크라든지 뭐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조금 간소화돼서 지금 뭐 책상하고 뭐 이런 부분이 좀 남아 있네요.
여기도 자료 화면이 나갈 텐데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짐이 가득 차 있었어요.
예, 예. 아, 맞아요.
화분이나 뭐 그런 거 가득 차 있어가지고 기존에 동선이 있던 데를 막아서 이렇게 어색하지 않은 벤츠 공간도 만들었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나무 재질도 좋아 보이고, 무슨 용도예요, 얘는?
네. 저희가 이제 기존에 여기 이제 옥상 계단 동선이 이쪽에서 있었는데 그 공간을 내부로 바꾸면서 여기 막고 나서 누수가 안 되게끔 저희가 보완을 하고 그 위에 벤치를 만들었습니다.
네네. 네. 네. 아. 상가주택은 이제 임대용 수익성도 높이고 거주 공간의 이제 쾌적성도 높이는 단독주택의 이제 즐거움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공사팀에서 잘 이제 마무리를 해주신 것 같고요.
상가주택은 어쨌든 주거 부분과 상가 부분을 쾌적하게 만드는 게 팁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현장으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